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예, 이거 대표님 수고하십니다.
아, 네, 반갑습니다.
예, 예.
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?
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십육만 원 이십 퍼센트입니다.
아, 그래요? 좀 미, 어, 얼마예요? 매수가가요?
십육만 원이요.
<gasps> 고생 오래되셨네요.
오래, 오래됐습니다.
어, 이 제약바이오가 참 이 고생을 많이 시키잖아요.
예, 예.
그죠? 우리 개인들의 눈물을 많이 이 주었던 종목의 업종은 제약바이오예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근데 최근에 조금 꼼 움직임의 모멘텀이 있거든요. 살짝.
예.
근데 올해는 조금 움직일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이거 업사이클이에요. 근데 네, 네.
그래서 대표님, 그 손절가를 저, 손절가를 좀 잡아주시면서, 왜 그러냐면 현금 확보를 제가 어차피 이건 본전 찾기는 틀렸으니까요.
왜, 왜 틀렸다고 생각하세요? 왜 손절해요, 이거를?
오래됐잖아요. 근데 움직이도 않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요.
아, 이제 움직임의 끝자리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인데 굳이 팔 이유가 있나요?
아, 그래요?
예, 안 빠져요, 이제.
음,
왜, 왜 안 빠져요? 라고 하면 우리가 뭐라고 보면 어느 가격대면 어, 매수의 가격이 들어와요. 그게 최저점이라고 하거든요.
예, 예.
근데 지금 보면 어, 요 자리 있잖아요.
예.
이 저점 자리 육만 육천 원, 그 다음에 육만 원대 여기 있잖아요.
예.
육만 칠천 원짜리가 안 빠지잖아요. 빠졌으면 벌써 빠졌어요. 그러니까 여기는 저점일 확률이 많아요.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계속 옆으로 빠지지 않고 옆으로 횡보하는 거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이 저, 예, 전점은 나왔다는 거예요.
예, 행복 계속하고 있어요.
근데 관심이 없다는 거죠. 아직까지. 근데 이게 리사이클이라 그래요.
음, 예.
신규주들은 거의 이렇게 움직여요. 그러니까 이 자리는 어, 조금 끌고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굳이 팔 자리는 지났고요. 그래서 저라면 얘는 저 끌고 갈 거예요. 굳이 지금 손해보고 팔 필요도 없어요. 이 손해보고 다른 거 사봤자 다른 거 사잖아요.
야,
그죠?
그렇죠.
다른 거 사면 시장이 우리한테 우호적이지 않고 밀릴 확률이 더 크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팔 필요는 없어요. 그러니까 다른 게 뭐 시장이 좋아서 내가 들어가서 수익 낼 수 있는 우호적인 시장이라면 팔고 가면 되는데 또 그렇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밑사이클이에요. 그러니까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게 굳이 팔지 마세요. 끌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. 대표님이 삼월 달에는 바이오가 이제 괜찮다고 그러는데요.
네. 많이 움직였잖아요. 지금 셀트리온 같은 거 보면 뭐 바닥에 셀트리온 지금 삼형제랑 막 급등하고 나오고 그다음에 제약바이오가 많이 움직였잖아요.
예, 그,
그러니까 이, 이 업종의 순환 사이클이에요.
예, 예.
무조건 제약바이오가 좋아요라고 해서 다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. 올라가는 대표 종목들이 있어요.
예, 예.
그런 종목들을 컨택하면 돼요. 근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 나쁠 것 같진 않아요. 굳이 지금 팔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
삼월 달 지나서도 쭉 끌고 가도 될까요?
몇 번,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화 같으면 끌고 갈 거예요. 굳이 지금 이 손절 라인은 지나셨어요.
예, 예.
손절 라인은 지났다고요.
예, 예.
그러면 굳이 이거를 바닥 라인에서 굳이 팔 필요가 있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요, 저는. 예, 이 자리는 괜찮아요.
예.
예. 업사이클이 들어오면 또 이, 이 종목은 탄력이 좋아요.
예.
어, 여기 보면 움직임이 봐봐요.
예.
여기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올라가는데 며칠 걸리지 않았잖아요.
예, 예.
바닥 라인에서 세게 들어오면 강하게 들어올 수 있으니 굳이 지금 팔 필요는 없다.
그랬어요.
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.
아, 예.
근데 십만 원 넘어가면 전화 한번 주세요.
예, 예. 감, 예, 예.
힘내시고요. 응원할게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예, 예, 예.
네, 고맙습니다.